예?
아, 바로 들어가 보자고.
준비됐.
다들 화이팅 하시죠.
아!
그래도 우리
아, 파이팅 파이팅.
아, 맞다!
뭐, 뭐가 뭐가 어째서 왜 끝 시작하자마자 맞다가 나오는 거야?
아, 맞아!
왜?
아! 그 마우스랑 키보드를 게임컴에 연결해야 돼.
아!
빨리 빨리 빨리.
<laughs> 연결해!
백포야 아이네님.
아이네님 방송이 멈추셨는데요?
저 방송 끊겼어요?
나, 나 랜선 건드신 거 아니에요?
네.
아, 내가 랜선을 뽑았나 보다.
예?
아이네 이엠피를.
어떻게 하면 랜선이 뽑혀요?
<laughs>
아니 램법을 램법을 실제로 한다고?
그럴 수 있어. 근데 랜선 보통 고정돼 있지 않나?
음.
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할 때 많이 하던 건데 램법.
아니, 내가
어?
예?
키보드 선인 줄 알고 랜선을 뽑았나 보다.
그게 무슨 소리야? 아이네님이 아이네님이 랜선을 뽑았대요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아이 나한테 쏘잖아.
아직 아직 게임 시작이에요.
있잖아.
괜찮아요. 방송에 광고 나오기 시작했어.
이제 미시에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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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
아,
<laughs>
괜찮아.
잠깐만.
서폿이야 괜찮아.
어, 방송에 아이온 광고 나와요.
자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이거 아이템 뭐 사, 뭐 사야 되더라, 이거?
평상시 아이네님입니다.
아,
여보세요?
네.
잠깐만, 방송 종료됐어.
들려요.
잠깐만.
방송 <laughs> 제일 중요한 방송에.
아, 방송 먼저 키세요. 제가 제가 하고 있을게요.
네, 네 일단 리시, 저 리시
버티고 있을게요.
예, 방송 지켜.
방어하고 있으니까. 예.
아, 안 돼.
이거, 이거, 어떡하지? <laughs>
왜요 왜요 왜 뭔 일인데 뭔 일인데 안 움직여요?
괜찮아요. 방송 정신 아닌가?
아이네
움, 움직여지긴 하는데?
아니, 아니요. 방송이, 방송이 안 켜져.
아!
많이?
시달서로 넘어갔어.
안 돼!
방송, 방송, 아, 마우스가 절로 옮겨져서 안, 안 돼.
아,
어, 어떡해, 어떡해.
그, 일단 타워 안으로 받고 이제 저거부터 방송부터 키시죠, 아이네님.
안 돼.
방송, 방송 이거 눌러야 되는데?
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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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안 끝났어요.
네.
<laughs> 안 끝났어.
이거 그냥 십오 분 소리 나고 진짜
아잉네님에게 방송이 켜져 있다고 알려주세요.
아이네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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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잘 된대요.
<laughs> 좀.
아이네님 방송 잘 된대요.
에? 방송이 되고 있어요, 지금?
네, 방송 잘 된다는데요?
난 채팅창이 멈췄는데?
어, 그러네. 다시 됐네.
아, 아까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냐면요.
어, 나, 어.
네.
그 방송하는 사람들은 투컴을 쓰면은 그런 키보드가 두 개, 마우스가 두 개 이렇게 있잖아요.
아, 그쵸 그쵸.
근데 그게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가지고 자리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.
아, 그거 연결하셨구나. 아예 한 개로 두 개 하는 거.
네, 그래서 한 개로 하는 거를 했는데 이게 다른 게임들은 다 적용이 되는데 롤은 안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아, 롤 할 때만 선을 저기다가 끼우기만 하면 되는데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한 나머지 그 선이 똑같이 하얀색이라서 랜선 선을 아주 살짝 당겼는데
그런 불편한 부분이. 음.
<laughs> 살짝
<laughs>
인터넷이 끊어지고야 말았습니다.
맞나요?
뚜둑.
나하.